이 목사의 하늘책방.
목차는 크게 총 다섯 가지의 챕터로 일 장은 제목과 같은 차마 신이 없다고 말하기 전에, 이 장은 기독교를 멀리하는 열여섯 가지 이유, 삼 장은 기독교의 참모습, 사 장은 신이 있다는 두 가지 증거, 마지막으로 오 장은 구원을 향한 첫걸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늘책방에서 소개할 책은 박영덕 목사님의 차마 신이 없다고 말하기 전에 입니다. 여러분들은 믿음을 가지고 계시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교회 밖에 있는 세상 사람들은 믿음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이 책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이 없다라고 믿고 있는 믿음 두 가지로 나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 책은 총 열여섯 가지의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대표적인 내용을 사-, 어, 꼽아보자면 바로, 어, 진화와 창조에 대한 부분입니다. 진화는 이론이고 창조는 분명한 법칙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진화의 이 이론 속에 갇혀서, 어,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진화와 창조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 드리려고 하는데요. 진화는 이론입니다. 어, 창조는 법칙이지요. 바뀔 수 없는 겁니다. 어, 진화는 이론이기 때문에 더 상위에 있는 이론이 등장하면 이 이론은 묻힐 수밖에 없어요. 대표적으로 이론들이 많이 있는데, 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그 다음에 빅뱅 이론 같은 것이 이론입니다. 이론은 더 상위에 있는 이론이 등장하면 없어져요. 그러나 법칙은 절대 깨어질 수 없습니다. 그것은 변화할 수 없지요. 어떤 법칙이 있을까요? 바로 만유인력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양력, 부력, 화학작용, 또 질량 보존의 법칙 등이 거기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칙은 깨어질 수 없음에도 성경 안에서는 다 깨어졌어요. 누가 깨셨냐 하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법칙을 깨셨습니다. 질량 보존의 법칙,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질량의 보존의 법칙을 깨셨어요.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시면서 부력의 법칙을 깨셨습니다. 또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면서 중력의 법칙을 깨셨죠. 또 죽음의 법칙, 죽었으면 그것으로 끝인데 예수님께서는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죽음의 법칙을 깨셨습니다. 어떻게 깨어질 수 없는 이 모든 법칙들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다 깨셨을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법칙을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나가는데 나쁜 사람, 교회는 나가지 않는데 착하고 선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부류 중에 구원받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성경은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 나가지 않지만 착한 사람들이 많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 착함과 선함의 기준은 누가 세우는 것일까요? 사람들이 그 기준을 세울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신론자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무신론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신이 있다면 내 앞에 데리고 와봐라. 그렇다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신이 없다면 없다는 증거를 보여줘라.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죽기 전에 믿겠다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누리고 싶은 것 다 누리다가 내가 죽기 전에 하나님을 찾고 교회 다니고 예수를 믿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 죽음의 시기를 어떻게 정할 수 있냐라는 질문에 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내가 언제 죽는다라는 것에 대한 답을 그 누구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 어떤 것으로 예를 들어보면 좋을까요? 이 책에서는 뿌리채 뽑힌 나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뿌리채 뽑힌 나무는 죽은 것일까요? 산 것일까요? 죽어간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성경도 이 책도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뿌리채 뽑힌 나무는 자기 힘으로 다시 심겨질 수 없습니다. 그냥 죽어버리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열매를 맺, 맺고 있다 하더라도 이 나무는 그냥 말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다시 심겨질 수 있을까요? 자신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심겨질 수 없는데 말이죠. 어, 이 책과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께서 그 모든 방법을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법 없는 인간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가장 잔인하고 잔혹한 사형 도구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 대신, 방법 없는 우리 대신 돌아가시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일까요? 정말 진실일까요? 성경에서는 그 모든 것들이 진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부분에서 그것이 진실일까요? 바로 첫 번째는 부활입니다. 그 누구도 다시 살아난 사람은 없습니다. 유일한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이 사실이라는 것이 증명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죽어있던 우리가 죽음의 상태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게 된 것이죠. 그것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공급받은 생명입니다. 구원이란 무엇일까요? 이 책에서는 구원, 회개 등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겠다라는 결정입니다.
어, 구원받은 자의 공통점은 이제 나는 세상의 방법과 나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말씀 속에서 찾은 그 길, 유일한 그 길을 찾아서 떠나는 삶을 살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구원받으셨습니까? 그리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하나님을 찾아보십시오. 유일한 길은 우리 하나님 안에 계십니다. 그 다음으로는 회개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회개란 무엇일까요? 바로 유턴, 방향을 전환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어디에서부터 방향이 전환되어져야 될까요? 바로 세상 문화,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항상 중심이 되는 삶에서 유턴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겠다라는 것이죠. 이제 기록된 말씀, 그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 그 말씀에서 길을 찾고 그 말씀이 제시한 방향대로 걸어가겠다라는 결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모두는 이 회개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시간 속으로 걸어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이 지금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당히 그들에게 말씀해 보십시오. 교회 안으로 들어와 도움을 청하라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꼭 만났으면 좋겠다고 항상 그렇게 이야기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박영덕 목사님의 차마 신이 없다고 말하기 전에였습니다.